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일어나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만 진짜 하나뿐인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최고의 하나님. 하나님만 진짜 유일하신 하나님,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을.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하나님만 진짜 유일하신 하나님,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구원의 문이 열리고 바닷속 마른 땅 걷게 해 만나와 물을 주시고 약속의 땅 인도하시네. 하나님만 진짜 하나뿐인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는 최고의 하나님. 하나님만 진짜 유일하신 하나님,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구원. 모두 다 보게 되리라 하나님 능력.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우리는 지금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고 영광을 돌립니다. 하나님, 전 세계에 퍼지고 있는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아프고 괴롭고 힘든 상황입니다. 사람들을 얼른 회복해 주시고 마스크를 벗고 친구들과 뛰어놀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코로나 시대에 아프가니스탄은 탈레반에게 당하고 있습니다. 아프가니스탄은 무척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아프가니스탄을 탈레반 손에서 구해주세요. 하나님, 전도사님 말씀과 큐티를 통해 모든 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더욱 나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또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거짓으로 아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친구들은 힘들겠지만 하나님이 친구들에게 힘을 주셔서 친구들이 전도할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하나님, 저희는 하나님이 진짜 계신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싫어하고 하나님이 진짜 있는지 의심되는 사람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힘을 보여주셔서 많은 친구들 또는 많은 어른들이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저희들의 믿음과 간절한 소망을 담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해요 주님 모든 것 주심을 내 삶의 풍성함과 나의 마음의 만족을 주신 주님께.
올해 저에게 감사한 일은 우리 가족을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1년 동안 즐거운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떤 때 힘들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가족이랑 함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승주한 다음에
오늘 언니 오빠들과 함께 방울토마토를 땄어요. 3개월 전에 씨앗을 심었는데 매일매일 물을 줬더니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어요. 코로나로 학교랑 교회를 못 갔는데 작은 씨앗을 하나님이 잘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내 옆집 단짝 친구 채윤이와 맛있는 토마토를 나누어 먹을 수 있어서 더 감사해요.
올 한해 코로나로 아빠는 회사에서 우리는 집에서 석 달째 헤어져 살고 있지만 우리 가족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못 가지만 미팅을 하고 학교처럼 지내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코로나로 교회도 학교에도 못 가서 너무 심심해요. 빨리 교회에 가서 예배도 드리고 친구들도 만나고 싶어요. 학교 친구들도 보고 싶어요. 밖에 나가지도 못해서 심심했지만 집에서 언니와 새로운 놀이를 개발해서 재미있게 놀 수 있게 되었어요. 주변의 이웃들과 음식을 주고받고 서로 돕기도 하고 힘들어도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잘 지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감사해요. 추수감사 주일에 과일을 가지고 가서 드리진 못하지만 제 마음을 드려요. 하나님 사랑해요. 승아인가.
저는 올해 코로나로 집에 있으면서 아빠, 엄마, 누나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맛있는 음식을 함께 먹고 집에서 배드민턴도 치면서 건강하게 지낸 것에 감사드려요. 그리고 교회에 가지 못하지만 매주 주일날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된 것도 감사드려요.
하나님, 바이러스 때문에 먹을 거리 조금 없어지고 많은 사람들이 바이러스 걸려서 세상이 힘들어져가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살게 해줘서 고마워요.
추수감사절에 제 감사한 일은 코로나 이때 동안 안 걸리게 해주시고 가족들 건강하게 해주시고 이때 동안 하나님이 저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곧 베트남에서 온누리교회에서 만나요. 안녕.
나는 내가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만으로도 감사합니다.
하나님, 추석 때 아빠를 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족 모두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수감사절의 유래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1620년 영국 청교도인 102명은 영국 국교도의 핍박을 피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메이플라워호를 타고 떠나게 됩니다. 1620년 11월 중순 약 두 달간의 항해 끝에 신대륙에 도착하게 되었는데요. 낯선 환경과 추운 날씨로 인하여 봄을 맞기 전까지 절반에 가까운 사람들이 죽게 됩니다. 이런 힘든 상황 속에서 원주민의 도움을 받아 봄에 경작을 하게 되고 가을에 곡식을 수확하게 됩니다. 이때 청교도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의미를 담아 3일 동안 축제를 벌였고 이것이 추수감사절의 기원이 되었습니다. 400년이 흐른 지금 우리의 추수감사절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안녕! <laughs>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또 잘 지냈죠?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얼른 이 코로나가 풀려서 우리 예배당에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절의 시작과 기쁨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아름 친구가 신명기 26장 9절에서 11절의 말씀을 봉독해 줍니다. 함께 말씀 봉독하러 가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신명기 26장 9절에서 11절 말씀. 그분을 우리를 이곳까지 이끌어 주셨고 이 땅 꿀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여호와여, 그리하여 지금 내가 당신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흙에서 나온 첫 열매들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 바구니를 너 하나님 여호와의 앞에 두고 그분 앞에 경배하여라. 그리고 너와 너희 가운데 있는 레위 사람들과 이방 사람들까지 너 하나님 여호와에게서 너와 너 집안에 주신 그 모든 좋은 것들을 즐거워하여라. 아멘.
아멘. 친구들, 오늘은 추수감사절이에요. 추수감사절의 뿌리는 그 청교도들의 역사 속에만 있는 것은 아니랍니다. 추수감사절의 진정한 뿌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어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 앞에 다다랐답니다. 그러나 그 이스라엘 백성들과 가나안 땅 사이에는 요단강이 놓여 있었어요. 출애굽으로부터 시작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은 레위기와 민수기와 신명기의 역사를 거쳐서 그 가나안 땅 앞에까지 이어졌답니다. 오늘 읽은 본문의 신명기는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가나안 땅 앞까지 이끌어오고 그 모세는 이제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던 유언과 같은 말씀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도 변함없이 그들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며 이끌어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잘 섬기길 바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과 율법을 구체적으로 다시 한번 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었어요. 바로 그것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은 특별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첫 곡식을 농사짓고 거두었을 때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감사하고 행동해야 하는지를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 그런 본문이에요.
가나안 땅은 광야와는 달리 농사를 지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땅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농사를 지은 경험이 한 번도 없었어요. 왜냐하면 애굽에서도 벽돌을 만드는 포로 생활을 400년 동안 하였고 출애굽해서 광야에서 38년 동안 행진만 하였기 때문에 그렇게 농사를 지은 경험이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처음 농사 지었던 첫 해에는 그렇게 많은 곡식들을 거두지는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거둔 모든 열매, 즉 곡식과 채소와 과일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첫 열매가 하나님의 것임을 잘 알고 있었답니다. 왜냐하면 출애굽을 할 때 10번째 재앙은 첫째 장자가 죽는 재앙이었어요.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우슬초로 그렇게 바른 집만 첫째가 죽는 재앙을 넘어갈 수 있었잖아요. 그렇게 장자의 죽음을 면했다. 어린 양의 피로 그 장자의 죽음을 넘어갔다라는 그 의미로 우리는 유월절을 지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첫째 혹은 처음 것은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로 첫째는 가장 좋은 것, 최고의 것을 의미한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다른 모든 것을 다 대표해요. 따라서 하나님께 첫째 혹은 처음 것을 드리는 것은 전부를 드리는 것과 같아요. 첫 열매를 거두어서 제사장에게 가지고 가면 그 제사장은 그것을 하나님께 예배하는 제단 위에 이렇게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올려드린 예물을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이렇게 고백했을 거예요. 하나님, 우리 조상들은 방황하는 유랑민인데 작은 수가 애굽으로 내려갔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약속하신 것처럼 큰 민족을 이루게 하셨어요. 애굽 사람들은 비록 400년 동안 우리를 학대하고 괴롭히고 종처럼 부렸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애굽에서 구원하여 주셨어요. 그리고 홍해도 가르시고 광야에서 우리의 신이 닳지도 않았고 우리 옷이 해지지도 않을 정도로 매일 아침마다 만나로 우리를 먹이시면서 가나안 땅까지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답니다. 하나님, 그 모든 것에 정말 감사드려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비교할 순 없지만 가나안 땅에서 저희가 농사 지어서 거둔 첫 열매를 하나님께 가지고 왔으니 하나님 받아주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을 구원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가나안 땅까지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릴 수 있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그들은 땅을 분배받지 못한 레위 지파 사람들과 집이 없는 가난한 사람들을 초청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음식을 함께 먹고 나누었답니다. 어때요, 친구들? 청교도들보다 먼저 앞서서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말씀을 통하여서 추수감사절을 시작하신 것 같지 않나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가나안 땅에서 처음 거둔 그 곡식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건강, 내가 너무나도 사랑하는 가족들, 또 내가 좋아하는 친구들, 공부할 수 있는 것들, 배가 고플 때 먹을 수 있고 목이 마를 때 마실 수 있고 또 입을 수 있는 것들, 또 이렇게 우리가 함께 영상이지만 친구들과 전도사님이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그냥 노력해서 얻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겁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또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은 전부 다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에게 허락하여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청교도들은 정확하게 그 사실을 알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그들은 비록 가진 것이 없어도 하나님께 첫 열매와 함께 감사의 예배를 드릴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것을 기억하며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서 진심으로 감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전도사님은 기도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내게 주신 축복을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우리 귀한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과 청교도들은 추수감사절에 거두어 드린 그 곡식으로 인하여 주변에 가난한 사람들, 또 배고픈 사람들, 이웃들, 감사한 사람들을 초청해서 함께 음식을 나누었어요. 내가 비록 가난하고 부족해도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이웃과 함께 나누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을 축복의 통로로 부르셨습니다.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과 사랑이 가득 넘치기를 소망해요. 예배가 끝난 후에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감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곰곰이 생각해보고 노트에 하나하나 적어보세요. 적어두지 않으면 그 감사를 잊어버리거든요.
그리고 그 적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정말 나에게 허락하여 주신 은혜가 너무 많아서 감사합니다 라고 그렇게 기도하세요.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진정한 추수감사 예배가 될 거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가족들과 적어도 옆집 사는 이웃에게 축복의 통로가 되어 보면 어떨까요? 아주 작은 것도 괜찮으니까 내가 가진 것을 나의 가족들 그리고 내 이웃들과 함께 나누고 선물해 보는 거예요. 부모님께는 어머니, 아버님 올 한 해도 잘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그렇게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부모님 안마도 해드리고 열심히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하면서 그렇게 부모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보면 어떨까요? 또 동생이나 형이나 누나나 언니가 있다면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좋아하는 간식도 즐겁게 나누어 먹고 좋아하는 장난감도 그렇게 같이 가지고 놀면서 양보하고 재밌게 지내보는 거예요. 어때요? 사랑을 나누는 나를 통해서 가족들도 기뻐하고 나의 형제들도 기뻐하겠지만 무엇보다도 그런 여러분들의 모습을 너무나도 사랑스럽게 바라보시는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이웃들과 함께 나누는 그런 추수감사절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처음 얻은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청교도들이 미국 땅에 도착하여 그들이 지은 농사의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감사의 예배를 드렸던 것처럼 하나님, 비록 우리가 코로나로 인하여 함께 모여 예배하지 못하지만 올 한 해 동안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감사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나에게 주신 것도 나에게 허락하신 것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감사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 하루 감사로 은혜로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다시 또 만나요. 안녕! 다 같이 주기도문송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